그녀는 조선의 미래를 예견할 수 있었다. 일본 시골의 고립된 마을에 사는 국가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여성을 상상해보세요. 지정학적, 정신적 분열이 얽힌 미래. 바로 지금의 한국이 그렇습니다. 만약 그 예언이 젊은 여성에 의해 이루어졌다면 그것이 깊고 예측할 수 없는 변화의 운명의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 들을 이야기는 충격적일 것입니다. 그 말들은 저승에서 온 경고처럼 울려 퍼질 것입니다. 잊혀진 예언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세계대전 이전, 한국의 분단 이전, 20세기의 공포를 세상이 알기 전에 일본의 젊은 여성이 한 예언 말입니다. 그녀는 일본의 얼어붙은 산속에 숨어 있었으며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땅의 미래를 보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2025년 그녀의 말이 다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부름처럼 이야기는 시라카와라는 작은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그곳은 울창한 숲과 고요한 산들 사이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겨울은 길었고 옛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영혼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녔습니다. 그곳에서 아이카라는 이름의 소녀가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내성적이었지만 불안한 존재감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녀는 바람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듣지 못하는 소리를, 그리고 점차 모든 사람들이 아이카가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마치 현실 이상의 것을 보는 듯한 날카롭고 고요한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7살 때 아이카는 얼어붙은 호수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하늘의 거울이 깨지고 물은 피가 될 것이다. 몇 주 후 그 호수를 건너던 사냥꾼들이 사고를 당해 3명이 죽었습니다. 그들의 피부는 얼음에 의해 잘려나갔습니다. 마을의 원로들은 그녀를 몰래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할머니, 은퇴한 무녀는 그녀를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아이카가 평범한 예지몽을 꾸는 것이 아니라 태어나지 않은 시간에 메아리를 듣는다고 말했습니다. 9살 때 아이카는 돌의 기호를 새기기 시작했습니다. 나선형, 두 개의 머리를 가진 형상, 그리고 마치 기도문처럼 반복하는 단어. 조선, 조선.
13살이 되자 아이카는 깊은 혼수 상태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들 동안 그녀는 낯선 언어로 말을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조선이었습니다. 한국의 옛 이름. 마을의 어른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마을의 영적 지도자는 그것이 광기가 아니라 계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지도자 하네코라는 이름의 여성은 한국반도의 고대 왕국들에 대해 읽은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젊은 소녀가 잊혀진 왕조들에 대해 그토록 정확하게 말할 줄은 몰랐습니다. 아이카는 이름, 날짜, 전투들을 말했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정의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느 겨울밤, 아이카는 6시간 넘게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녀의 몸은 떨렸고 목소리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보이지 않는 장벽에 의해 두 동강난 도시를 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같은 언어를 쓰지만 서로를 적으로 보고 있어요. 땅은 화해를 간절히 원하고 있어요. 하지만 먼저 큰 눈보라가 올 것이에요. 그 사건 이후 마을의 원로들은 아이카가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녀의 말이 재앙을 불러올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네코는 그녀를 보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를 산속에 숨겨진 사원으로 데려가 그녀가 하는 모든 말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아이카는 모든 것을 바꿀 무언가를 밝혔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씨앗은 갈라진 마음속에 묻혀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싹 틀 때 모두가 진동을 느낄 것이에요. 하네코는 아이카가 무언가 훨씬 더 큰 것의 문을 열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 자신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이카를 교토 변두리의 오래된 사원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여러 전통의 사제들과 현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아이카는 더 강렬한 예지를 경험하기 시작했고 처음으로 한국과의 직접적인 영적 연결을 느꼈습니다. 분단된 나라의 모습과 그녀의 고향 너머의 사람들과의 강력한 영적 연결을. 한국은 영원히 분단된 나라로 남지 않을 것이다. 아이카는 어느 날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언과 경고를 동시에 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큰 비극들이 길을 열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을 것이다. 쉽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평화는 고통을 통해서라도 올 것이다. 여러 해 동안 아이카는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그 말들의 의미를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녀는 사원, 산, 고대 도시들을 방문하며 예지의 상징들을 더 깊이 탐구했습니다. 각 장소는 마치 그녀에게 임무가 있다는 것을 아는 듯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녀의 말을 듣고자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여정 중 한국의 역사적인 도시에서 아이카는 큰 정치적 변화에 대한 고대 필사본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현대의 예언이었습니다. 70년 넘게 한반도는 인위적인 분단 아래 살아왔고 조상들의 영혼이 다시 하나가 될 때 진정한 통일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이카는 그것이 자신의 임무의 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 해 동안 아이카는 계속해서 예지를 기록했지만 계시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행동할 순간이. 고요한 밤, 별이 가득한 하늘 아래 이제 20대가 된 아이카는 하네코와 마지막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에서 그녀는 자신의 운명을 결정짓는 마지막 말을 했습니다. 나는 미래를 보았어요. 변화의 바람이 한국과 전 세계를 휩쓸 것이에요. 하지만 그 전에 끔찍한 일이 일어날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나라가 전쟁터가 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이들의 눈이 그곳을 향할 거예요. 그때 새로운 날이 밝을 거예요. 그 말을 남기고 아이카는 산으로 들어가 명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세계는 한국 역사상 가장 큰 도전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분단이 풀리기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컸습니다. 아이카는 그것을 알고 있었고 과거와 미래의 교훈을 짊어진 젊은이의 지혜로 그녀가 받은 예언이 헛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세계가 한반도를 주시하는 동안 지정학적, 군사적 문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 때 아이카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마음 깊숙한 곳에서 일어날 일이 단순한 갈등이 아니라 영적 각성, 집단 영혼의 재생, 원점으로의 회귀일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렇게 순수한 예지가 한 나라의 미래를 형성할 수 있다고 믿나요? 한국의 통일이 정말로 고통의 시대의 종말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도전의 시작일까요? 아이카의 예언은 기록되었지만 미래는 우리 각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손에. 세계가 여전히 의문을 품고 지켜보는 동안 아이카의 말은 더 통합된 미래를 믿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희생과 지혜는 평화를 추구하는 이들을 계속해서 이끌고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 각 개인의 마음에서 시작되는 평화 말입니다. 한국이 새로운 시작의 문턱에 서 있을지 모르지만 세계는 한 나라의 재탄생을, 그 영적 역사와 깊이 연결된 나라의 재탄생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아이카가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단순한 정치적 예언이 아니라 인간 영혼의 힘과 한 민족의 운명에 대한 비전입니다. 매 위기 속에는 변화의 기회가 있습니다. 매 분열 속에는 화해의 기회가 있습니다. 미래는 어두울 수 있지만 그림자 속에서 별이 가장 빛납니다. 그리고 어쩌면 한국의 통일로 가는 길은 사실 우리 모두가 마음 깊숙한 곳에서 찾고 있는 것의 반영일지도 모릅니다. 더 통합된, 더 자비로운, 더 강한 세상. 결국 역사는 지도자들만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위해 싸우고 집단 영혼을 존중하는 영혼들이 만드는 것입니다. 아이카의 지혜는 진정한 평화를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나침반이 됩니다. 그녀의 본보기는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통일로 가는 길을 밝히는 빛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예언은 파괴의 경고가 아니라 영혼들이 하나로 모여 한국의 통일뿐만 아니라 전 인류의 지속적인 평화를 이루기 위한 영적 재탄생의 부름입니다. 우리가 진리와 자비를 향해 내딛는 매걸음은 아이카의 꿈을 실현하는 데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것입니다. 국경이나 분열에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는 미래로.
그것이 먼 미래일지라도 예측 가능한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이렇게 다음 영상, 다음 만남에서 지혜, 예언, 그리고 삶에 대한 감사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예.